일월 삼십일일 어, 수요일 아침 묵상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어, 오늘도 주시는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에 구체적으로 길이 되고 빛이 되고 힘이 되는 그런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신명기 십육 장 일 절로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아빕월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을 행하라. 이는 아빕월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밤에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소와 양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 제사를 드리되 유교병을 그것과 함께 먹지 말고 이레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 이는 네가 애굽 땅에서 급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너의 평생에 항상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그 이레 동안에는 너의 모든 지경 가운데 누룩이 보이지 않게 할 것이요 또 네가 첫날 해질 때에 제사 드린 고기를 밤을 지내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며 유월절 제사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신 각 성에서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가 애굽에서 나오던 시각 곧 초저녁 해질 때에 유월절 제물을 드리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 고기를 구워 먹고 아침에 너의 장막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너는 엿새 동안은 무교병을 먹고 일곱째 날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성회로 모이고 일하지 말지니라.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복을 주신 대로 너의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너희 타작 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거두어 들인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에는 <clears throat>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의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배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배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계속되는 절기를 지키는 원칙에 대한 <clears throat> 명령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절기라는 것은 어, 애굽에서 건져낸 구원에 대한 감사요, 또 그때 애굽에서 지냈던 시간들, 고난의 시간에 대한 돌아봄이고, 어, 초막절 칠칠절로 넘어오면 지금 여기를 지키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에 대한 찬송과 감사가 포함되어 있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스라엘이 각 절기들마다 지켜야 될 내용들은 약간씩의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유월절의 시간들은 어, 무교절, 그러니까 어, 누룩이 없는 빵을 칠 일 동안 먹게 되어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것은 고난을 기억하면서 그 고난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시간이니까요. 다른 절기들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강조된다면 어, 유월절은 그런 부분들이 강조된다라는 면에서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차이가 있든지 간에 어떤 절기든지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공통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이 공통적인 요소는 절기에만 해당되는 건 아니고 우리가 앞에서 묵상해 왔던 대로 제사 음식을 드리고 먹는 일, 십일조를 드리고 먹는 일, 안식년에 관한 일들을 말씀하셨을 때에도 빠짐없이 언급되는 가나안에서 살 때에 이들이 가져야 될 대단히 중요한 원칙 같은 겁니다. 그 원칙은 뭐냐면 모두 다 같이 즐겁게 정한 곳에서, 이 세 가지가 적용돼야 한다는 겁니다. 다 같이 즐겁게 정한 곳에서. 예, 하나님께 드리는 어떤 것도 조금 확장해서 보면 우리가 신앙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모든 것은 우리가 그것을 떠올릴 때, 하나님께 뭔가 드린다라고 말할 때, 헌신한다라고 말할 때는 우리는 희생, 헌신, 각오, 결단 이런 비장한 것들을 생각하지만 사실은 오늘 이스라엘에게 주신 절기에 대한 얘기들로 다시 기억되어지는 건 뭐냐면 희생, 헌신, 각오, 결단 이런 것 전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감사와 기쁨과 우리를 끌어오르게 하는, 기대하게 하는, 흥미롭게 하는 그런 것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내가 원하는 것, 나를 위하는 것, 그것이 맞는데 그것을 넘어서 거기에 머무르지 않고 그것을 넘어서 하나님을 향하여 그리고 이웃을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는 감사와 찬양이 되어야 되고 이웃을 향하여서는 배려하고 같이 더불어 나누고 즐거워하고 살아가는 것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을 오늘 여러분들의 <clears throat> 삶에서, 여러분들의 신앙에서 잘 꼼꼼히 씹어보시고 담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은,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은 하나님께 드리는 이웃을 향해서 나아가는 어떤 것들은 정말 희생, 헌신, 각오 이전에 감사와 기쁨과 정말 벅찬 기대들이 있습니까?
그리고 그것이 내가 원하고 나를 즐겁게 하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을 향하고 이웃을 향하고 있습니까? 이 질문을 드려보고, 또 이 질문을 드렸을 때 사실은 이 아침에 우리가 기도의 제목으로 삼을 수밖에 없는 것은 우리가 사실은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우리의 실제 삶에서 사실은 그렇기보다는 우리는 늘 주저하고 나의 것을 먼저 생각하고 그것이 있을 때와 없을 때에 따라 변하고, 또 그렇기 때문에 두려운 마음으로 억지로 이를 악물고 뭐를 해보려고는 하지만 그것이 전체적으로 감사와 기쁨과 정말 우리의 마음을 끓게 하는 어떤 것이 안 될 때가 많은 거죠. 우리들은 그렇게 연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침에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 우리에게 감사와 기쁨과 정말 열정이 다시 한번 회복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그 열정과 감사와 기쁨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에 우리의 일들이 남들이 볼 때는 별것 아닌 것처럼 사소한 것, 크게 영향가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 그 일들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통해서 사람들을 살리고 이웃을 살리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노래로, 하나님의 편지로 우리를 사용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크고 화려하고 인정받지는 못할지 모르지만 우리의 작은 수고들과 노력들을 통해서 우리 모두를 즐겁게 하고 우리 모두를 행복하게 만드는 그런 도구로 사용하시고 우리 자신도 그 가운데 참된 기쁨을 맛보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결과에 연연하고 우리는 인정을 받는 것에 관심을 갖고 그것에 따라서 흔들리거나 낙심하거나 좋아하는 것을 반복하는 연약한 사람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에게 절기를 지키라 하시고 우리에게 같이 모여서 더불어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오늘 다시 한번 마음에 새깁니다. 주님, 오늘 하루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하는 작은 일들이, 작은 수고가 정말 이런 기쁨을 맛보는 수고가 돼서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살리고 따뜻하게 하고 생명을 나누는 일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